네, 잘 쉬셨어요? 네, 속성의존, 네, 계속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설명드렸던 운전한 마일리지만큼, 그 키로수만큼, 또 insurance를, 그러니까 보험료를 지불하는 그런 서비스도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 사례로는 이 zebra alert이라고 해서 요 보통 비가 오는 날에 우산을 들고 갔다가, 그죠? 그리고 비가 그치면 거기에 놓고 오는 뭐 그런 어떤 실수들이 많이 하시잖아요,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요 우산에 이렇게 센서를 넣어서, 그죠? 센서를 넣고 핸드폰하고 블루투스 연동을 하고 어느 정도 일정 거리가 멀어지면 핸드폰에서 이렇게 알람이 울립니다. Loss alert has been activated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설정을 해놓는 거죠. 뭐 10, 뭐 이렇게 뭐 20m든 뭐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, 아니면 블루투스와 이렇게 연동을 하다가 블루투스도 어느 정도 이 공간이 있잖아요. 공간 제약이. 그러다 보니까 이 블루투스 detecting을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이제 알람이 울리게 되는 뭐 그런 식으로 해놓게 되면 이건 어떤 속성 의존이죠? 공간적인가 거리에 대한 속성 의존이잖아요. 그러니까 거리가 멀어지면 울리게 되는 뭐 유사한 이런 서비스들이 있겠죠. 요 모듈만 설치해서 예를 들어서 뭐 아기의 이 가방이나 또는 뭐 손목이나 이런 벨트를 해놓으면 유아 방지율도 떨어질 거고, 그죠? 이런 것들도 다 여러분들이 지금 기말 과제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입니다. 그대로 따라 하시면 안 돼요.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또 이런 속성 의존을 방법을 이용을 해서 뭐 이런 사회적 문제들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요 우측에 있는 요 그림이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인데, 이 또한 마찬가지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. 뭐냐면 사회적으로 지금 도시 온난화와 뭐 여러 가지 그 환경적인 문제들이 인간이 너무 많은 이런 에너지를 남용하고 사용을 한다는 거잖아요. 이 화석연료를 떼고 뭐 떼는 이유가 전기를 생산하기 위해서잖아요. 화력발전소에서 주로 이런 뭐 석탄이나 또는 뭐 기름을 이용해서 이 물을 끓이고 증기가 일으켜서 그 증기로 터빈을 돌려서 발전이 이루어지는 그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다시 역으로 보면 전기를 절약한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뭐 우리 1차적으로는 전기 요금을 줄일 수 있겠지만 좀 더 거시적으로 본다면 그만큼 환경 오염을 줄일 수 있겠죠. 그래서 보통 뭐 탄소 배출권이라고 그래서 선진국이나 우리나라도 일부 적용을 하고 있지만 에너지를 절감을 해서 반대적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이만큼 탄소를 배출을 나는 줄였어요. 그래서 이 탄소 배출권을 이제 나중에는 이제 사고 파는 뭐 그런 이제 시대가 도래한다고 합니다. 그것처럼 이 에너지 절감에 대한 이슈들도 큰 사회적 문제이거든요. 그만큼 에너지를 절감하는 만큼 전기를 절감할 수 한다는 거는 그만큼 화석연료를 사용하지 않고 그렇게 되면 이제 환경적으로나 지구 온난화를 예방할 수 있다. 이렇게 이제 우리가 유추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전기 절감에 대한 이런 이슈들도 사회적 문제 해결 방법입니다. 그게 뭐냐면 지하 주차장인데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지하 주차장에 사람이 거의 없잖아요. 차들만 있는 공간이니까. 그러니까 차가 들어올 때 여기가 켜지고, 그죠? 여기 뭐냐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 모션 센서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detecting을 하면 모션 센서가 차량 또는 사람을 이렇게 감지를 하면 불이 들어오고, 보통 이 지하 주차장 앞단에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는 이 내리막길 쪽에 그 센서가 도플러 센서나 또는 이런 detecting 센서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센서가 이 감지를 하면 불이 들어오고, 주차를 하고 난 다음에 사람이나 없으면 보통 끄기도 하지만 끄면 이제 또 너무 이 어둡고 사고에 날 확률이 높으니까 차가 들어왔을 때 이제 100% 밝기로 밝히다면 사람이 없을 때는 이걸 dim down, 그러니까 이제 조도를 낮추죠. 조명의 밝기를 낮추어서 보통 뭐 20% 또는 뭐 30% 정도로 낮추어서 이렇게 아주 작은 연료, 그러니까 에너지로, 전기 에너지로 지하주차장을 유지할 수 있는, 그게 바로 이제 그만큼의 이제 특히 야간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이 이제 이 절감을 할 수 있고, 또 지하 주차장이니까 주간에도 계속 불을 켜놔야 되는, 24시간 불을 켜놔야 되는 상황이죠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그 자동 점멸 시스템을 적용하게 되면 또 이 등을 기존에는 이제 형광등으로 쓰다가 형광등의 뭐 반 정도밖에 하지 않는, 그러니까 반 정도 한다는 거는 예를 들어서 36W의 형광등을 지금은 뭐 한 12W 또는 10W 정도, 그러니까 거의 한 3분의 1 정도의 전기량으로 똑같은 밝기를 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만큼, 그러면 다시 말하면 거의 뭐 한 66% 정도의 에너지를 절감을 할 수 있겠죠. 그죠? 뭐 그러고 또 오늘날 이렇게 자동 점멸 시스템 하게 되면 더 많은 또 시간을 절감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다 이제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이겠죠. 다음으로 보면 요거는 이제 그 애기들 먹는 젖병인데요. 보통 뭐 여러분들 조카나 뭐 주위에 갓난아기 있는 집에 보면 항상 이제 아이들 이유식이나 또 이 분유를 먹일 때 분유를 넣고 이제 뜨거운 물을 넣어서 타잖아요. 그러고 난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온도가 이 분유의 온도가 뜨거운지 안 뜨거운지를 확인하려면 어때요? 네, 뭐 손등이나 그죠? 미리 이렇게 한번 먹어보거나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뭐냐면 이 젖병에 들어있는 이 분유의 온도가 뜨거우면 이렇게 빨갛게 바뀝니다.
그러면 당연히 이제 눈으로 감지할 수 있으니까, 그죠? 예, 이거 이 상태에서 먹이질 않겠죠. 아마 밤에 깨어서 이 초보 엄마 아빠들이 암만 이제 하더라도 이렇게 눈에 보이면 먹이질 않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리고 이 색깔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뀌면 이제 그때 돼서야 이제 먹일 수 있는 거죠. 또 뭐 이건 이제 뭐 그 열 감지 페인팅 같은 기술로 아마 했을 텐데, 뭐 더 차가워져서 애가 먹으면 탈이 날 정도면 이제 파란색으로 이렇게 또 바뀌기도 하겠죠. 뭐 그렇게 이렇게 색깔 바뀔 수도 있고, 이렇게 이제 그 속성의존에 대한 젖병하고 또 유사하게 요즘은 샤워기도, 여러분들 이제 샤워기에 물을 딱 틀면 이제 찬물이 갑자기 나오면 엄청 차갑잖아요, 그죠? 근데 그 샤워기에 물을 틀 때 거기에 이제 LED의 그 RGB 세 가지, 그러니까 적색, 블루, 그리고 그린, 요 세 가지 색깔을 놓으면 여러 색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. 그렇게 해서 뜨거울 때 이제 뭐 빨갛게 이제 샤워 헤드가 빛이 나고, 아니면 그 샤워 헤드에 LED를 놓으면 그 나오는 물이, 그러니까 물은 이제 항상 다 투명하잖아요. 근데 물의 색깔이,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빛을 쏘면 그 물줄기의 색깔이 보이기 때문에 뭐 빨갛게, 그러니까 뜨거울 때는 빨간색, 뭐 차가울 때는 파란색, 뭐 아주 적정한 온도일 때 이렇게 녹색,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하는 샤워 헤드도 본 것 같습니다. 예, 그렇게 아이디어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. 그게 바로 다 이 물의 온도에 따라서 이 색깔이 바뀌는, 물의 온도의 어떤 dependent한 이런 색깔 변화 부분들을 바로 이 속성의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저도 이걸 쓰고 다니는데 이게 뭐냐 하면 변색 렌즈죠. 변색 렌즈. 변색 렌즈는 보통 낮에 자외선이 강할 때 이렇게 까맣게 선글라스로 바뀌고요. 또 자외선이 없을 때, 그러니까 또는 실내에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일반 투명한 안경으로 바뀝니다. 예. 근데 보통 저도 많이 쓰고 다니지만 이 상태가 제일 많아요. 이 상태가 제일 많으니까 좀 보기가 아예 이제 극단적으로 <laughs> 이렇게 선글라스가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클리어 빠르게 이제 클리어하면 되는데, 그 중간 정도의 상태로 이렇게 머무르진 않지만 있는 경우가 있어서, 왜냐하면 가장 자외선이 강할 때 이렇게 이제 까매지게 되니까, 가장 자외선이 강할 때가 언제냐면 뭐 오후 한두 시, 그러니까 또 해변가에 있을 때 가장 자외선이 강하거든요. 그때 거의 이 정도 수준이고, 나머지 보통 일상생활을 하거나 할 때는 야외에서는 이렇게 좀 색깔이 바뀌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이것 또한 마찬가지 속성 의존이죠. 뭔가요? 자외선. 그러니까 자외선이 강할 때는 이렇게 까맣게 바뀌고, 자외선이 없을 때는 이렇게 투명하게 바뀌는, 이 또한 마찬가지 눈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문제를 해결하게끔 만든 발상에 의해서 적용한 그런 아이디어입니다.
다음으로 이 구글 네스트가 있는데요. 이 구글 네스트는 뭐냐면 구글이 2014년도에 이 네스트라는 그 벤처 회사를 조 단위의 금액을 주고 인수를 했어요. 이 네스트 회사가 기존에 뭘 했냐면 홈 IoT 또는 이 온도 센서 뭐 이런 것들을 만들던 그런 회사예요. 근데 이 회사를 왜 갑자기 저렇게 거액을 들이고 구글 인수했는지를 이제 사람들이 봤는데 그 이후에 이 구글 네스트 Inside Home이라고 해서 요 서비스를 출시를 했습니다. 이 서비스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IoT, 요즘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여러 가지 이제 기술들이 이야기할 때 우리 IoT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잖아요. 그 IoT의 약자가 바로 Internet of Things이죠. 그죠? 이 IoT의 기술을 접목한 집, 이 뭐랄까 홈 네트워킹, 스마트 홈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겠죠. 이 온도를 자동적으로 detecting해서 보여주고 그 온도를 또 월간으로 또는 이렇게 레코드합니다. 매일. 또한 이 단순하게 온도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이런 이 구글 네스트에서 스마트 홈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뭐 음악 틀어줘. 요즘 뭐 지니라든지 이런 또 뭐 AI 스피커가 나오기도 했지만 그것처럼 집에 있는 그 여러 가지의 어떤 디바이스와 전자제품과 연동을 해서 이게 작동할 수도 있을 거고요. 1차적으로는 집에 있는 온도와 또 가스 유출 유무 뭐 여러 가지, 또 요즘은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? 뭐 요즘은 좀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 개선이 됐지만 뭐 환경 오염이나 또 뭐 미세먼지나 그죠? 뭐 초미세먼지 이런 것들을 또 집안에 있는, 예를 들어서 뭐 음식을 하게 되면 집안에도 환경 호르몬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게 얼만큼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또 detecting 할 수 있는 뭐 이런 것들도 다 보면 뭐 바로 이런 그 속성의존, 그러니까 이 속성의존에 보면 온도에 따라서 요 온도가 바뀌거나 또 미세먼지가 많으면 alert이 울리거나 하는 이거에 따라서 이제 dependent하게 거기에 대한 워닝이나 뭐 이벤트를 알려주는 그런 시스템. 이것도 마찬가지 다 어떻게 보면 속성 의존에 대해서 개발한 그런 제품과 서비스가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또 4차 산업혁명 그러면 우리가 또 스마트 팩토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원래 이 스마트 팩토리는 뭐 독일에서 제일 먼저 시작을 했죠. 그래서 이 독일에서 이야기한 것들의 기존의 공정은 뭐냐면 디자이너가 새 모델, 신제품을 해외 뭐 이렇게 전달하고 거기에 생산해서 물류를 위해서 고객한테 이동되는 이런 시스템이 이제 기존의 공장 시스템이겠죠. 그죠? 그런데 이렇게 되면 엄청난 많은 시간과 또 많은 이제 인력들이 소모가 되겠죠. 물론 이 인력이 고용으로 본다면 뭐 좋은 효과이나 사실 생산성으로 본다면 기업의 입장에서 본다면 좋지 않은 거잖아요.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는 뭐냐면 디자이너가 디자인하면 거기에 대해서 스마트 팩토리에 반대로 전달을 하고 그 스마트 팩토리에서 고객에게 전달하는.
지난 시간 우리 임정모 성균관대학교 임정모 교수가 이 아디다스 이 스마트 팩토리가 실제로 어떻게 처음에 이 실 한 올에서부터 운동화까지가 되는지를 직접 동영상을 시청을 하셨죠. 그것처럼 예, 바로 이제 뭐 이게 또 아까 앞서 설명드렸던 IoT와 연동돼서 여러분들이 갖고 항상 이제 스마트폰을 여러분들이 들고 다니니까 스마트폰에 매일같이 물론 뭐 그 기능을 거의 자동으로 켜져 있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걸음수, 하루에 얼마큼 걸었는지에 대한 걸음수가 그 삼성 같은, 구글 같은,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삼성 헬스에서 자동으로 체크하는데, 예를 들면 뭐 운동화의 어떤 그 수명이 뭐 예를 들어서 뭐 100만 보다 그러면 어쨌든 그 100만 보가 레코드 될 거 아니에요, 스마트폰에. 그러면 100만 보가 거의 다 될 즈음에, 예, 그것도 DB잖아요. 그것도 빅데이터고. 그래서 그 데이터를 이용해서 뭐 주문을 할 수 있게끔 자동으로 이제 내가 좋아하는 뭐 색깔이나 뭐 취향이나 스타일을 미리 이제 알고 있다면 그 유사한 제품들의 신제품에 대한 정보를 그 스마트폰으로 쏴주면 어때요? 맞아, 나 신발장 바꿀 때 됐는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예, 주문을 할 수 있겠죠. 그것처럼 예, 이렇게 이 IoT와 이런 사회상용에 대한 기술들이 실생활에 이렇게 많이 적용되는 그런 사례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우리가 속성 의존까지 이렇게 살펴봤고요. 좀 더 요 그 내용들에서 이제 앞으로 이 속성 의존까지 했고, 이 Business Creative Code라고 해서 앞서 재정의에 대한 설명도 제가 드렸었고요. 요 5가지에 대해서 추가로 더 설명드릴 예정입니다. 오늘은 이제 결합에 대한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. 예, 다음 시간에 요 역전, 연결, 대체, 유추에 대한 설명도 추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서 제가 이 단체 톡방이나 교수 학습 지원 시스템에 공지한 바와 같이 여러분들의 기말 고사 대신해서 기말 과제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기말 과제에 대해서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될 부분들은 사회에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를 먼저 찾고 그 문제를 실제로 안고 있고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인터뷰, 또 왜냐면 이제 머리 생각만 갖고 이럴 것이다 라고 유출하게 되면 제품도 딱 그만큼 또 아이디어도 딱 그만큼밖에 나오지 않습니다. 실제로 그 페인을 갖고 있는 그 페인 사람들을 만나서 들어보고 그 사람들이 에게 줄 수 있는 게 뭔지, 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그냥 책상 앞에 앉아서 쉽게 아이디어를 얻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발로 뛰고 또 직접 그 고통이나 사회적 문제를 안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는, 사실 그것도 여러분들의 페인일 수 있는데 그 페인이 있어야 또 gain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요 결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